믹서트럭은 그대로 규제 유지, 덤프트럭은 3% 완화, 콘크리트 펌프는 완전 해제, 타워크레인은 규제 유지. 이렇게 딱 갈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장에서 굴러다니는 기사 입장에서 오늘 얘기 좀 해보려고요. 국토부에서 2026년부터 2027년까지 건설기계 규제, 그러니까 수급 조절 방안을 새로 발표했거든요. 이게 사실 우리 기사들한테는 먼 얘기가 아니라 내 밥줄이랑 바로 연결된 문제예요. 먼저 믹서트럭 얘기부터 할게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대로입니다. 건설 경기도 안 좋고 공급이 부족할 일도 없으니까 그냥 지금처럼 막아두자 이런 거예요. 경쟁자는 안 늘어나니까 나쁘진 않은데 새 차 바꾸고 싶던 분들은 또 답답하실 겁니다. 덤프트럭은 조금 달라졌어요. 요즘 등록 대수는 줄어드는데 그렇다고 갑자기 수요가 확 늘 것 같지도 않대요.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매년 3% 정도는 새로 등록할 수 있게 허용했어요. 완전히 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숨통은 좀 트이는 거죠. 특히 요즘 중고차값 너무 올라서 기사분들 힘들었잖아요. 조금은 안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펌프 기사님들, 여기 좋은 소식 있습니다. 드디어 수급 조절이 완전히 풀렸습니다. 그동안 제한 때문에 진짜 힘들었는데 이제는 눈치 안 보고 새 장비 들여올 수 있게 된 거예요. 허용 물량도 다 못 채울 정도였으니 사실 규제 의미가 없었거든요. 이번 건 펌프 기사들한테는 정말 반가운 변화죠. 마지막으로 타워크레인. 특히 2020년 7월 이전 모델은 이번에도 신규 등록이 막혀 있어요. 이게 안전 문제 때문인데 실제로 사고가 줄긴 했거든요. 그래서 유지하는 거라 이해는 가는데 장비 바꿔야 하는 기사님들 입장에선 불편하실 거예요. 아, 그리고 앞으로 계획도 있습니다. 이 수급 조절은 2026년부터 2027년까지만 적용돼요. 근데 혹시라도 건설 경기가 갑자기 확 살아난다거나 반대로 더 죽어버리면 정부가 다시 위원회를 열어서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결정이 완전히 딱 고정된 건 아니고 상황 봐가면서 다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연말쯤에는 규제개혁위원회 심사까지 거쳐서 최종 확정된다고 하니까 기사 입장에서는 그때까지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요. 믹서 트럭은 그대로 규제 유지, 덤프트럭은 3% 완화, 콘크리트 펌프는 완전 해제, 타워크레인은 규제 유지. 이렇게 딱 갈라졌습니다. 우리 기사들 입장에선 장비 따라 희비가 완전 달라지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뭐 시장 안정화랑 안전 확보를 위한 거다니까 두고 봐야겠죠? 여러분은 이번 변화 어떻게 느끼세요? 현장에서 겪은 얘기 있으면 댓글로 같이 나눠주세요. 저도 같은 기사 입장이라 여러분 얘기가 진짜 궁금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현장에서 만납시다.